안녕하세요, 엘르 독자 여러분, 메이크업 아티스트 손대식입니다.
안녕하세요, 양정원입니다.
네, 오늘 Beauty Try 주제는 뭐죠?
아이브로우요.
그렇죠, 아이브로우죠. 보통 이 메이크업을 신경 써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이브로우는 이렇게 잘 안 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렇게 되면 메이크업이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이브로우를 깨끗하게 예쁘게 쉽게 그려서 정말 좋은 인상, 첫인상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눈썹은요, 파워 브로우라고 해서 FW의 가장 큰 트렌드 아이브로우인데요. 눈썹 숱이 굉장히 많고 진하고 두꺼운 형태의 눈썹인데, 다른 어떤 피부 화장이라든지 다른 메이크업은 좀 덜어내면서 아이브로우를 강조한 그런 메이크업이에요. 그래서 오른쪽에는 제가 트렌디한 눈썹 파워 브로우, 반대쪽은 아주 자연스러운 모델의 눈썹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파워 브로우를 만드실 때는 이 눈썹 산 그 부위까지 눈썹 앞머리에서부터 채워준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그 두께감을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겠죠. 그래서 네, 이렇게 파워 브로우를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. 반대쪽은 이 모델의 눈썹에 맞는 자연스러운 눈썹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스러운 눈썹을 그리기 위해서는 이제 헤어 컬러하고 비슷한 컬러의 섀도우를 이용해서 그리시면 되고요. 그리고 모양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비어있는 곳만 살짝 메꿔준다고 생각하시고 그리시면 됩니다. 네, 이번에는요, 한쪽에는 모델이 직접 시연을 해보고 반대쪽은 제가 시연을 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너무 웃긴데.
반대쪽은 내가 한번 그려볼게.
네.
섀도우로 눈썹은 이렇게 비어있는데 사이사이만 이렇게 채워줘도 금방 그릴 수가 있잖아.
이거는 마스카라 아니에요?
마스카라 맞는데 이거는 이 눈썹 아이브로우 전용 마스카라야.
아, 와, 되게 신기하다. 근데 이런 거는 그리기가 힘들 것 같아요.
응. 아니야. 아이브로우 전용이니까 이 브러쉬가 아이브로우에 딱 이렇게 적합하게 브러쉬가 나와 있어. 그래서 길쭉하게 브러쉬 이 모가 이렇게 서 있잖아. 그래서 이렇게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 이렇게 빗어주기 쉽게끔 이렇게 브러쉬가 생겨 있어.
음.
그래서 훨씬 그리기 쉽지.
이거는 아이라이너죠. 이거 젤 아이라이너.
아니야, 이것도 아이브로우 전용 젤이야.
우와, 그럼 이건 어떻게 그려요?
응. 이것도 이렇게 브러쉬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그리는 거야. 이렇게 중간중간에 왜 눈썹이 없어가지고 듬성듬성 나 있는 사람들 있잖아.
음,
거기는 이렇게 섀도우로 채우고 싶어도 아예 채워지지 않는 경우 있잖아. 그런 거 해야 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적극 추천이지, 이런 거.
아, 이거는 뭐예요? 이거는 뭐 메이크업 베이스처럼 생기기도 했고요. 립글로즈 같아요.
그치. 이것도 이렇게 그려주면은 이렇게 우리가 보통 펜슬이라든지 아니면은 섀도우 같은 걸로 그리기 어려운 부위 있잖아.
아, 네.
그런 데에다가 이렇게 젤 타입들이라든지 이런 리퀴드 타입 같은 걸로 그려주면은 아주 쉽게 그릴 수 있어.
아, 동생 해줘야겠다. 제가 어릴 때 그네 타다가 밀어가지고 여기 눈썹이 <laughs> 중간에 없어요, 동생이.
아, 진짜, 진짜, 진짜?
네, 그래서 제가 그걸 해주려고 노력을 했는데 눈썹 색깔 맞추기도 힘들고 거기는 또 덮어도 뭐가 없기 때문에 네, 색깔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
오. 아.
이렇게 좋은 제품이 있을 줄 몰랐어요.
이거 컬러별로 다 있어.
우와, 우와. 이거는 아이라이너다, 그쵸?
아니야, 그것도 아이브로우야.
이것도요? 이거 어떻게 그리지? 이거 수염 그려야 돼.
<laughs> 눈썹이 아주 가늘고 듬성듬성 있는 분들 있잖아.
네.
이제 이걸로 그 위에다가 한 털 한 털 이렇게 잔털이 있는 것처럼 그려주는 거야.
우와. 아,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리는 거구나.
괜찮지?
우와, 너무 좋다.
근데 이거는 약간 조금 고난이의 좀 이렇게 하이 테크닉이지.
아, 그럼 이건 포기.
<laughs>